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팔십사 호 제오 면 기사입니다. 구리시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 개최. 구리시 시장 안승남는 이십 일 화 시청 대강당에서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 구리시지회 회장 박해일 주관으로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다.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차별 없이 함께 행복한 사회통합 분위기를 조성하고 코로나 십구를 다 함께 이겨내기를 염원하고자 열린 이날 행사는 코로나 십구 확산 상황을 고려하여 안승남 구리시장과 김형수 구리시의회 의장 등 주요 내빈과 구리시 장애인 단체, 시설 관계자, 장애인 복지 유공 수상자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간소하게 실시됐다. 기념식은 장애를 극복하고 자립재활에 성공한 모범 장애인과 어려운 여건에서도 현장을 지키고 있는 장애인 복지증진 유공자 등 스무한 명에 대한 표창 수여도 함께 진행됐다. 행사를 주관한 박해일 회장은 우리시 장애인들의 화합과 단결을 통해 장애인 복지 향상과 권익 증진의 초석으로 삼고 모두가 함께 행복한 사회로 나아가자며 협력과 단합을 강조했다. 안승남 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코로나 열아홉 대유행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더욱 어려움이 많을 장애인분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모두 행복한 구리 시민행복특별시로 나아가기 위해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구리시는 올해 초 경기도 최초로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를 개소하여 성인 발달장애인을 위한 직업 및 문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알차게 운영하고 있다. 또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구분 없이 함께 생활할 수 있도록 장애인 편의시설 점검단 운영 등 무장애 도시 조성 사업을 추진하여 모두가 안전하고 접근성 좋은 구리시 구현에 애쓰고 있다. 구리시 시각장애인용 지방세 안내 홍보물 제작 배포. 구리시 시장 안승남은 사회적 약자에 대해 알 권리를 강화하기 위해 시각장애인용 지방세 안내 리플렛 천 매를 제작하여 각 동 행정복지센터에 배포한다고 이십이 일 밝혔다. 이번에 배포하는 홍보 리플렛은 홍보 인쇄물의 내용을 음성으로 번역하여 들려주는 시스템인 두 차원 바코드 보이스 아이가 포함된 점자 안내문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세 납부 제도와 지방세 세목별 납부 안내 등으로 구성돼 있다. 주요 내용은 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아워즈 전화 간편 카드 납부 방법 등 다양한 지방세 납부제도, 연중 발생하는 지방세의 종류와 납부 시기, 세목별 담당자 및 문의 전화 등이다. 이러한 지방세 납부 편의 제도를 음성과 점자로 변환하여 시각장애인들이 쉽고 편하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특징이다. 시는 이번에 제작한 시각장애인 홍보물 천 매를 각 동 행정복지센터에 상시 비치하여 시각장애인들이 지방세 업무에 대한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할 방침이다. 안승남 시장은 정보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사회적 약자분들께도 세정 편의 서비스를 점차 확대해 나아가고 지방세정 정보 제공 방법도 다양화하여 시민의 알 권리를 적극적으로 제공해 나아갈 것이라고 전했다. 구리시 교문 일동 장애인 화재 가구 집수리 봉사활동 펼쳐. 구리시 시장 안승남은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이 일간 교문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구경자와 경기구리행복마을관리소가 함께 저소득 장애인 화재 발생 가구의 집수리 봉사활동을 실시했다고 이십이 일 밝혔다. 이는 지난 삼월 육일 교문 일동 딸기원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로 집안의 벽지와 장판, 가구 등을 모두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임시로 고시원 생활을 하고 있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장애인 가구 한 씨를 돕고자 행복기동대 사업의 하나로 진행됐다. 이번 봉사활동은 천장과 벽을 정리하고 도배, 장판, 싱크대 교체 등 화재로 소실된 집 안을 수리하고 화재 폐기물 정리 등을 하며 보람차게 마무리됐다.
이에 따라 한 씨는 쾌적하고 깨끗한 보금자리에서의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됐다. 구경자 위원장은 갑작스러운 화재 발생으로 위기에 처한 이웃을 도울 수 있어서 매우 행복했다며 지역 주민이 함께 후원해 주신 협의체 씨엠에스를 통해 교문 일동에서 다양한 복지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후원자분들께 감사하다고 말했다. 안승남 시장은 코로나 십구로 어려운 상황에서 취약계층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행복기동대 사업이 계속 추진되어 구리시가 더욱 행복하고 따뜻한 공동체로 이웃애를 느낄 수 있기를 바란다며 민관 협력을 통해 촘촘한 사회적 안전망 구축과 소외계층을 위한 지원도 지속해서 추진하겠다고 전했다. 한편 교문 일동 행복기동대 사업은 집수리뿐만 아니라 저소득 주거 취약 가구의 해충 방역을 위한 활동 등 다양한 사업으로 확대 추진할 계획이다. 군포시 칠월까지 지적장애인 인권침해 전수조사 실시. 군포시는 지적장애인 인권침해 전수조사 추진단을 구성하고 오는 칠월까지 관내 지적장애인 칠백팔십여 명에 대한 생활실태 전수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다. 이는 최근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지적장애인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학대 및 경제적 착취 등 인권침해 사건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군포시에서 처음 실시하는 것이다. 전수조사 추진단은 시청 사회복지과장을 반장으로 시와 동행정복지센터 장애인 담당 공무원 및 민간 전문가, 장애인종합복지관 권익옹호팀 등 모두 스물여섯 명으로 구성됐다. 조사 방법은 우선 관내 통반장을 통해 지적장애인의 거주사실 기초조사를 하고 이어 주민센터 담당 공무원이 대상자를 직접 방문해 주거환경, 근로 여부, 공적서비스 수혜 여부 등에 대한 생활실태 조사를 실시하게 된다. 특히 현장 조사에서 학대 행위가 의심되거나 발생할 경우 가해자로부터 피해자를 즉시 분리하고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하는 등의 조치가 이루어지며 피해자의 신체적 정신적 피해 회복을 위한 심리 상담과 의료 진료 지원 등을 통해 지역사회 복귀를 도울 예정이다. 또한 실태 조사를 통해 장애인으로 등록되지 않은 사례가 발견되면 등록 절차를 밟아 장애인 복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할 방침이다. 이와 함께 누구든지 학대 위험에 놓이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적장애인을 발견하면 동행정복지센터로 전화 상담 등을 통해 의뢰할 수 있다. 군포시 관계자는 이번 전수조사를 통해 지적장애인 인권침해를 선제적으로 찾아 예방하고 복지사각지대에 놓인 장애인을 발굴해 복지서비스를 제공하는 등의 조치를 통해 군포시가 장애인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복지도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자세한 내용은 군포시 사회복지과 지역번호 공삼일 삼구공 공삼칠칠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다. 군포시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개최. 군포시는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기념식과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다. 군포시는 사월 이십일일 군포문화예술회관에서 군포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회장 김기환 주관으로 장애인단체 관계자들을 비롯해 한대희 군포시장과 성복임 군포시의회 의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다. 이날 기념식은 장애인 인권선언 낭독을 시작으로 장애인 복지 증진과 인식 개선을 위해 노력해온 장애인과 유공자 서른여섯 명에 대한 표창장 수여, 기념사와 축사 순으로 진행됐다.
한대희 시장은 축사를 통해 장애인의 행복한 삶을 위해 지원과 배려를 아끼지 않을 것이라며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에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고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이 없는 따뜻한 공동체로 나아가야 한다고 강조했다. 김기환 군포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장은 기념식에 참석해주신 장애인단체 관계자들과 한대희 시장님을 비롯해 평소 관심과 후원을 아끼지 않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모두가 포용되는 아름다운 사회를 장애인들도 함께 만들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이에 앞서 사월 이십일 오후에는 군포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이 주관하는 사람사랑 장애이해 퀴즈대회가 열렸다. 퀴즈대회는 장애인종합복지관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으로 퀴즈 문제를 내고 맞추는 형식으로 관내 초등학생 서른 명을 선착순으로 접수해 진행했으며 이외에도 장애인 인권헌장 따라쓰기 이벤트 등 다양한 행사도 열렸다. 장애인 및 일반 시민들이 함께 참여한 이번 행사는 대면 행사의 한계를 극복하고 장애에 대한 편견과 차별을 해소하는 등 장애인식 개선을 위한 장으로 활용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한편 군포시에 거주하는 장애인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으로 지체장애인 오천이백팔십삼 명, 청각장애인 천팔백칠십삼 명, 뇌병변장애인 천백오 명, 시각장애인 천백 명 등 모두 만 천육백이십칠 명에 이르고 있다. 자세한 내용은 군포시 사회복지과 지역번호 공삼일 삼구공 공삼사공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다. 김포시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개최. 사월 십구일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장애인의 날 기념식이 김포농협 대강당에서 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개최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기념식 및 복지유공자 시상, 꾸러미 물품 전달식으로 축소 진행되었으며 심상현 복지국장, 신명순 의장 등 각계 인사들이 참석해 기념했다. 시상식은 장애와 역경을 극복하고 지역사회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으뜸 장애인 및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유공자 열여덟 명에 대해 표창했다. 이날 김포시 장애인단체연합회장 김동준 은 기념사를 통해 장애인분들을 초대하고 싶었지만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못해 아쉽다. 하루빨리 종식되어 가정에 계신 장애인들이 외부 활동을 할 수 있는 날을 기원하며 장애인 복지를 위해 노력하는 종사자들의 임금 및 복지에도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했다. 이어 심상현 복지국장은 격려사에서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지 십 년이 넘었으나 우리 사회 곳곳에는 아직도 장애인이 살아가기에는 부족함과 불편함이 많다. 우리 시는 올 사월 장애인 차별금지 및 인권보장 기본계획에 대한 용역에 착수했다. 장애인 분들에 대한 종합적이고 체계적 지원 방안과 일반 시민들의 장애인식 개선 방안을 수립해 장애가 인생의 장애가 되지 않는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복지정책을 펼치도록 하겠다. 라고 말했다.